안녕하십니까? 2025년 5월 13일 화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의 외환 보유액이 지난 4월 46억 달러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도네시아 중앙은행은 4월 말 기준 외환 보유액이 1,525억 달러로 3월에 1,571억 달러에서 줄었다고 9일 밝혔습니다. 이는 정부의 외채 상환과 루피아 방어를 위한 시장 개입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중앙은행 대변인은 이번 외환 보유액 감소는 외채 상환과 글로벌 금융시장 불확실성에 대응하기 위한 루피아 안정화 정책에 따른 것이라며 현재 보유액은 수입 6.4개월분에 해당해 국제 기준을 크게 상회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중앙은행은 현 수준이 거시경제 및 금융시스템 안정을 뒷받침하기에 충분하다고 평가했습니다. 4월 루피아 환율은 심리적 마지노선인 달러당 17,000 루피아를 위협하며 한때 1998년 금융위기 수준인 17,300 루피아에 근접하기도 했습니다. 중앙은행은 이를 방어하기 위해 국내외 외환 선도시장과 현물, 채권시장에 걸쳐 적극 개입했으며 특히 르바란 연휴로 국내 시장이 닫힌 기간 동안 해외 시장 개입을 확대했습니다. 이번 환율 변동은 미국의 대규모 관세 정책 예고로 인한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와 중국의 경제 성장률 하향 전망 등 복합적 요인에서 비롯됐습니다. 하지만 중앙은행에 따르면 4월 말 이후 루피아는 점차 반등세를 보이며 현재는 달러당 약 16,500 루피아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2025년 2월 기준 인도네시아의 실업률이 4.76%로 하락하며 수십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지만 전문가들과 노동계는 이 수치가 실제 고용 현실을 반영하지 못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이는 작년 같은 기간의 4.82%와 비교해 0.06%포인트 하락한 수치로 현재 실직자는 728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통계청은 지난 1년간 전체 노동력이 367만 명 증가해 1억 5,300만 명에 이르렀고 이에 따라 실직자 수가 소폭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업률은 낮아졌다고 설명했습니다. 통계청은 국제노동기구의 기준에 따라 7일간 최소 1시간 유급 노동을 수행한 사람을 고용자로 분류하고 있으며 이는 노동시간에 따라 전일제, 시간제, 반실업으로 나뉩니다. 하지만 노동계는 이러한 기준이 현실과 동떨어졌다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노총 위원장은 주 1시간만 일해도 실업자가 아니라는 건 말이 안 된다며 통계청 통계가 실제 해고자 수와 괴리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인도네시아 노총은 올해 첫 두 달 동안만 6만 명이 해고됐다고 밝힌 반면 노동부는 올해 1분기 해고자가 24,036명이라고 발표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도 현 실업률이 고용의 질을 반영하지 않는다고 분석합니다. 브라이트 연구소의 경제학자는 많은 이들이 비정규 임시직 등 생계를 위한 임시 고용에 그치고 있으며 가족 무급 노동자도 고용 통계에 포함돼 실제 실업 상태가 은폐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공동 창업자이자 게이츠 재단 공동의장인 빌 게이츠가 25년간 2천억 원 이상을 기부한 인도네시아를 방문해 프라보워 수비안토 대통령과 보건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지난 7일 자카르타에서 열린 회동에서 양측은 백신, 영양, 디지털 인프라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게이츠는 인도네시아의 로타바이러스 폐렴구균 백신 도입 성과를 높이 평가하며 아동 사망률을 절반 이하로 낮춘 전 세계적 보건 개선 흐름을 설명했습니다. 그는 현재도 결핵과 같은 질병을 막기 위한 기술과 백신이 개발 중이라며 지속적인 관심과 투자를 강조했습니다. 프라보워 대통령은 인도네시아에서 게이츠 재단이 개발 중인 결핵 백신의 임상시험이 진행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게이츠는 선진국에서 결핵이 사라진 만큼 백신 연구에 자금이 부족하다며 인도네시아의 역할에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게이츠는 2009년 이후 인도네시아에 1억 5,900만 달러 이상을 기부했으며 프라보워 대통령은 대부분이 백신 조달 등 보건 분야에 사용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오는 9월 유엔 총회 기간 중 게이츠는 인도네시아 최고 훈장을 수여받을 예정이며 재단은 앞으로 임산부를 위한 미량 영양소 보충제 공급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세계 4위의 인구 대국인 인도네시아가 올해 쌀 생산량과 비축량 급증에 힘입어 자급자족을 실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9일 보도에서 올해 1분기 인도네시아 쌀 생산량이 전년 대비 53% 증가한 861만 톤에 달했다고 전했습니다. 생산량 증가로 정부 비축량도 1월 170만 톤에서 이달 400만 톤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농업부는 올해 쌀 생산량이 3,280만 톤, 내년에는 최소 3,380만 톤에 이를 것으로 내다보고 있으며 일부는 수출 가능성까지 검토 중입니다. 실제로 말레이시아와 필리핀이 구매 의사를 밝혔고 말레이시아의 1,000톤 수출 준비도 진행 중입니다. 이는 엘니뇨와 가뭄으로 인해 지난해 465만 톤의 사상 최대 수입을 기록했던 상황과 대조적입니다. 당시 인도네시아는 쌀 수입 중단 방침을 밝히며 습지를 농지로 전환하고 전국의 농업 확장 요원 3만 7천 명을 투입하는 등 구조적인 생산 확대에 나섰습니다. 프라보워 대통령은 2027년까지 쌀 등 주요 식량의 자급률을 100%로 끌어올리겠다고 약속했으며 9천만 명에게 하루 한 끼를 제공하는 무상급식 사업도 추진 중입니다. 이를 위해 안정적인 쌀 생산 기반 확보가 국가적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금융결제원이 올해 안에 인도네시아에서 모바일 기반 QR 결제 서비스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박동석 금융결제원장은 아시아개발은행 연차총회가 열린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인도네시아를 시작으로 베트남 등 아시아 주요국으로 서비스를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금융결제원은 국내 금융사와 해외 지급결제기관, 핀테크 기업을 연결하는 허브 시스템을 구축 중이며 이를 통해 실물카드 없이도 휴대폰만으로 해외에서 QR 결제와 현지 통화, 인출이 가능한 시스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해외 고객의 국내 결제 역시 지원 대상에 포함됩니다. 인도네시아를 시작으로 아시아 지급결제협의체 회원국과 협력해 교류가 활발한 국가 중심으로 서비스를 확장할 계획입니다. 박 원장은 이번 인프라 구축은 금융사와 핀테크 기업의 비용 부담을 줄이고 은행의 글로벌 경쟁력 강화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금융결제원은 트러스트원 서비스라는 새로운 본인 인증 기술도 준비 중입니다. 이는 실물카드의 IC칩에 일회성 인증 코드를 탑재해 휴대폰에 접촉하면 본인 인증이 가능하도록 한 것으로 계좌이체와 카드 결제 시 기존의 SMS나 ARS 인증을 대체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청소년 범죄자에게 중국식 군사훈련을 받게 하자고 주장한 인도네시아 주지사가 이번에는 빈곤 남성에 대한 정부 복지 지원 조건으로 정관수술을 제안해 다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데디 무랴디 주지사는 최근 연설에서 아이를 제대로 키울 수 없다면 낳지 말라며 출산 보조금 예산을 간이 주택 건설로 전환하자고 주장했습니다. 무랴디 주지사는 11명의 자녀를 둔 부부를 예로 들며 일부 자녀가 생계를 위해 거리에서 빵을 팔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부유층은 거액을 들여 시험관 시술을 하는데 가난한 사람들은 아이를 계속 낳는다며 출산 억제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 복지 수혜 조건으로 정관 수술을 제안했고 실제 수술을 받으면 50만 루피아를 금전적 보상으로 지급하는 방안도 언급됐습니다. 이 발언에 대해 인도네시아 최대 이슬람 단체인 나들라툴 울라마는 이슬람은 영구 불임을 금지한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싱가포르 난양기술대학교의 술피카르 아미르 교수도 매우 노골적인 신체 통제 발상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정관수술을 복지와 연계하는 방식은 강압적이며 인권 침해 소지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에서는 과거에도 정부 고위 인사의 빈곤 관련 발언이 사회적 반발을 일으킨 사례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